자, 오늘 갑자기 이제 멤버십에 또 가입하신 분들이 계십니다. 그래서 멤버십 막 5만원씩 들잖아. 그래서 오늘 바로 그 멤버십 비용을 회수할 수 있게끔 단타가 하나 나왔습니다. 그래서 요 단타 좀 물량 실어가지고 한 3, 4% 이상 수익으로 나와가지고 오늘 한 달 멤버십 그냥 5만원짜리 이상 걷어갈 수 있게끔 남아갈 수 있어야 되잖아. 내 방송을 보는데. 그래서 그 종목이 바로 나왔기 때문에 바로 멤버십에 올려드렸습니다. 아주 좋아요. 요 가격대에서 막 주르륵 달아놓으면은 바로 3, 4% 이상 나오면 한 200만원에 500만원에 200만원, 500만원 정도 들어가도 200만원 정도 들어가도 한 2, 30만원 그냥 막 떨어지겠네. 그러한 종목입니다. 예, 이상입니다. 바로 보세요.